네, 안녕하십니까. 이거는 저희 칼도마 소독기라고 합니다. 칼 여기 보시면은 여기 뭐예요? 여기 딱 봐도 칼 꼽는 거죠. 여기 칼을 이렇게 꼽아갖고 열기랑 자외선으로 살균 소독을 하는 거고요. 여기에는 뭐겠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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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마를 꼽아서 소독하는 겁니다. 여기가 왜 이게 있느냐? 여기는
구독과 좋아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바로 이 자리가 이 육보실이라고 합니다. 이 앞에 가봐요. 얘가 육보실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칼질을 해갖고 생고기를 썰거든요. 소고기, 돼지고기 이런 거, 살고기. 그러면 이게 칼에 세균이 묻기 때문에 여기 놓고 소독을 하게끔 위생적으로 해놨고, 여기 숙성고가 있거든요. 이 숙성고에서 고기를 꺼내서 저기 가서 여기에 이제 육저기가 곧 들어올 건데 여기 육저기 들어오고 여기서 육보실 작업을 하고 이렇게 진행이 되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칼도마 소독기는 일로 보세요. 자외선 살균은 이렇게 키면은 살균이 되고요. 이건 그냥 이제 불만 들어온 살균 느낌이고, 이거 누르면 건조, 열풍 건조거든요. 여기는 저기서 따뜻한 바람 나와가지고 건조가 됩니다. 온도는 요걸로 맞추면 되고요. 타이머도 있거든요. 타이머 기능도 쓰고 싶은 사람은 거의 쓰는데 여기서 대신 거 우리 많이 쓰고 있으니까 이것도 저희 쇼핑몰에 있으니까 들어오셔갖고 많은 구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